안녕하세요. 남자의 마음입니다. 아래 사연은 네이트판에 올라온 사연입니다. 이별이란 이렇게 아픈 건가요? 안녕, 나 여기에 처음 써봐. 서툴지만 한번 써볼게. 내가 작년부터 사귄 애인이 있는데 6일 전에 헤어졌어. 서로 맨날 싸우고 물고 울고 다시 재회하고 맨날 이런 걸 반복하다가 어느새 313일이라는 시간까지 왔어. 그러다가 313일에 우리는 또 싸웠지. 그런데 사람 심리라는 게 그렇잖아. 헤어지자고 해도 괜찮아. 어차피 잡으면 다시 잡히겠지. 이런 게 있잖아. 항상 서로가 잡으면 잡혔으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잡았지. 미안하다고. 근데 이제는 아니더라. 그 사람은 떠났어. 헤어지고 다음 날에 잡았는데 안 잡히더라. 그래서 5일 동안 계속 붙잡았어. 울면서 잡고 전화하면서 잡고 옷 받으러 가면서 또 울면서 잡고 진짜 눈물이 없어질 정도로 계속 잡았던 것 같아. 근데 걔는 이미 마음을 접었대. 내가 이러는 게 싫다고 정 털린다고 그러더라. 너무 힘들다고. 내가 자기를 사랑한다면 놓아주는 게 맞대. 근데 나는 헤어지는 것보다 사귀는 게 덜 힘들고 행복했었거든? 근데 쟤는 아니래. 자기를 좋아하고 사랑하면 헤어지는 게 맞대. 그래서 내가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한 번만 더 사귀었는데 별로면 그때는 진짜 그만해도 된다고 했지. 근데 적당히 하래. 계속 상처 줄 마음 없다고. 나 쟤랑 헤어지고 나서 밥만 먹어도 토하고 불면증 온 것 같더라. 많이 자야 끼키야 4시간 5시간. 오늘은 2시 좀 넘어서 자서 5시에 일어나서 한참을 계속 운 것 같아. 친구들은 연락해도 보질 않아. 내가 원래 연락 잘 안 보고 그랬으면 뭐라 할 말이 없는데 주변 애들도 알다시피 애들이 나한테 제일 미안하다고 할 정도로 연락을 진짜 빨리 봐. 근데 내가 힘든 시기에 애들은 나한테 연락 한 통이 없더라. 방에서 가만히 누워있으면 아무 생각이 안 들고 그냥 여기는 지옥인가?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 너무 힘들고 죽고 싶을 만큼 무기력해지고 있어. 어떻게 해야 다시 재회하고 오래 만날 수 있을까? 글쓴이는 헤어진 이후로 누워있으면 아무 생각이 안 들고 그냥 여기가 감옥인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너무 힘들고 죽고 싶을 만큼 무기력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선 기본적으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재회 이론입니다. 재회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재회 이론에 대해서 명확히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되는데 재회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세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력, 신뢰도, 그리고 지속성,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요소만 어긋나도 우리는 관계가 틀어질 수 있어요. 연인과 자주 싸우게 되면 뭐가 안 좋아질까요? 나랑 잘 안 맞는 걸까? 나랑 성격이 잘 안 맞나? 이렇게 매력도가 감소하고요. 나를 잘 안 맞춰주네? 이제 나를 사랑하기는 하는 걸까? 신뢰도가 감소하고요. 이렇게 자주 싸우는데 우리에게 행복한 미래가 있을까? 관계를 유지하려는 지속성이 감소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매력도 하락, 신뢰도 하락, 지속성이 하락하게 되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죠. 내가 왜 이 사람을 힘들게 만나고 있지? 헤어지는 게 좀 더 편하겠어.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건, 친한 친구 간의 관계건, 사랑하는 애인과의 관계건 윈윈하는 관계가 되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정말 상대방과 윈윈 관계를 하고 있었는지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나는 상대방이 꼭 필요했을 수 있지만 상대방은 내가 필요 없어도 됐기에 이별을 결심한 것이 팩트입니다. 그럼 지금 상황에서 저는 어떤 행동을 해야 좋을까요? 제가 예전에 헤어진 연인과 재회하기 위해 하면 좋은 행동 5가지에 대해서 남겨드렸는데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첫 번째, 헤어진 원인. 모든 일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죠. 원인을 먼저 정확하게 파악을 해봐야 돼요. 왜 헤어질 수밖에 없었나? 두 번째, 냉각기간. 생각할 시간을 가져야 해요. 세 번째, 내 매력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해봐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내 매력이 감소되고 신뢰도가 감소되고 지속성이 감소돼서 헤어졌기 때문이죠. 네 번째, 신경을 분산시켜야 돼요. 지금 신경을 분산시키지 않으면 오로지 그 사람 생각밖에 나지 않습니다. 내가 계속 누워있는다고 하면은 이 사람 머릿속에 이 사람 생각밖에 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도 하고 친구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이렇게 계속 신경을 분산시켜야 돼요. 이렇게 신경을 분산시켜야 이 지금 내 신경이 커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어요. 다섯 번째, 억지로라도 내 자신을 칭찬하여 자존감을 높여야 합니다. 헤어지면 일반적으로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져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매력이 없나? 내가 그렇게 별로인 사람인가? 이렇게 자존감이 낮아져 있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내 자신을 칭찬하고 자존감을 높일 필요가 있어요. 인간은 기본적으로 이기적인 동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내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있다면 상대방은 나를 매력적으로 볼까요? 아닐까요? 내가 울고불고 상대방을 붙잡는다고 해서 나를 매력적으로 볼까요?
하루 종일 그 사람을 생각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를 알아줄까요? 대답은 no일 거예요. 힘들다고 방에만 누워있는 것은 재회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무기력한 상황 속에서 스스로에게 잘 해낼 수 있다고, 잘 견뎌낼 수 있다고 힘을 주셔야 해요. 그래야만 이 힘든 시기를 잘 극복하고 재회에도 성공할 수 있어요. 연락을 너무 하고 싶고 너무 만나고 싶은 마음이시겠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헤어진 연인과 재회하기 위해 하면 좋은 행동 5가지를 말씀드려 봤는데요. 하루빨리 기운내서 재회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